안녕하십니까, 백승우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파주 야당 역세권에 위치한 가성비가 좋은 대형 테라스를 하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제가 예전에도 한번 촬영했던 현장이고요. 그 당시에는 기준층 포룸 타입을 보여드렸습니다. 이 현장은 총 열여섯 개 동이기 때문에 구조도 조금씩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타입 중에서 오늘 제가 가서 촬영할 타입은 실사용 평수 사십 평 크기에 팬트리까지 있고, 그리고 거실 앞에 대형 테라스와 텃밭까지 갖춘 그런 대형 테라스 구조입니다. 음, 제가 현장으로 이동하기 전에 담보대출 조건과 교통편, 생활 인프라 정보를 간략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실입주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입주금은 이천팔백만 원 정도 보유하고 계시면 나머지 부족분들은 모두 담보대출로만 진행이 되고요. 현장에서 가장 가까운 전철역이 이제 경의중앙선 야당역이고요. 도보로는 십이 분 정도 거리입니다. 급행 탑승 시에는 서울, 수색, 상암, 홍대, 공덕, 그리고 서울역까지 삼십 분대, 사십 분대 정도 소요가 되고요. 서울 광화문과 강남까지 가는 광역버스 노선도 다양하게 갖춰져 있기 때문에 교통편 같은 경우는 꽤 좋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야당역까지의 거리가 대략 팔백 미터 정도여서 편의시설 인프라를 모두 걸어서 이용할 수 있는 입지가 좋은 위치입니다. 학교 같은 경우는 단지 앞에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신설이 되기 때문에 앞으로 자녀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지금 입주를 하시고 추후에 아기들이 크면 단지 앞으로 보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럼 저는 이쯤에서 대략적인 정보 마무리 하도록 할 거고요. 바로 현장으로 이동해서 실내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가보실까요? 자, 많은 구독자분들이 그 단지 외관 그리고 진입로 설명을 요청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네, 설명을 먼저 드려볼게요. 이쪽 공간이 이제 단지 안으로 진입할 수 있는 진입로가 될 텐데요. 진입로 폭이 뭐 기본적으로 굉장히 넓고요. 그리고 오늘 제가 소개할 외, 현장의 외관의 모습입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는 총 여섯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지만 추가 열 동이 어, 신설이 될 계획이라고 해요. 그래서 정말 야당동 현장에서는 음, 가장 초대형 대단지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주차장 공간도 이런 식으로 일부는 필로티 주차가 가능하고요. 나머지들은 이제 어, 외관으로 야외 주차로 주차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바로 실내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층별로 엘리베이터가 마련이 되어 있고 양쪽으로 한 세대씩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저는 좌측에 있는 세대 촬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정면에 보여지는 게 이제 전실 공간이 될 텐데요. 전실 사이즈는 여유가 있는 그런 크기입니다. 그리고 양쪽으로는 이렇게 신발장 세 칸, 반대쪽에는 신발장 두 칸과 전신 거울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이제 일괄 수동 스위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타입 같은 경우는 테라스 타입이긴 한데 어쨌든 지금 아직 전시가 되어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 중문 같은 경우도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이제 시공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슬라이딩 도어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바로 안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면 약간의 복도식 형태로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양쪽으로 침실 공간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먼저 이쪽 침실부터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침실 공간이고요. 음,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재 같은 경우는 폴리싱 타일로 고급스럽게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쪽 첫 번째 침실에는 드레스룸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스템장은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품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따로 시스템장을 구입하실 필요는 없겠죠. 그래서 디귿자 형태, 아 죄송합니다. 기역자 형태로 시스템장을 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각 방에는 이렇게 온도 조절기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건너편 방 두 번째 침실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째 침실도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예, 공간이 여유가 있어요. 그래서 성인이 사용해도 무방할 정도로 어, 여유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침실도 이렇게 드레스룸이 여유 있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기역자 형태로 시스템장이 마련이 되어 있어서 많은 옷 수납도 가능해 보이고요. 그리고 이 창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통창 형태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도 너무나 좋아 보이고요. 자, 밖에는 이제 아직 테라스가 공사가 마무리가 되지 않았는데 일단은 공구리는 음, 지금 어느 정도 완성이 되어 가고 있고, 그리고 그 위에 데크가 깔린다고 합니다.
네, 테라스 같은 경우는 제가 맨 마지막에 영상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이렇게 복도로 나오게 되면 조금 더 앞으로 가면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샤워 부스까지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코너 선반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예, 세면대, 양변기 다 잘 설치가 되어 있고, 선반도 어, 선반 폭도 보통 좁기 마련인데 여기는 조금 여유가 있게끔 만들어 놓았네요. 그리고 욕실장도 이렇게 갖춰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 복도에 마련된 메인 욕실 살펴보셨고, 그 반대편에는 지금 슬라이딩 도어로 어, 되어 있는 공간인데, 여기는 어딜까요? 방이 아니라 어, 대형 팬트리 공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역자 형태로 시스템장이 짜여져 있기 때문에 와, 정말 사실 이런 공간은 아파트에나 있을 법한 그런 공간이잖아요. 그래서 넓은 팬트리를 찾는다 라고 하시면 아무래도 이 집이 제일 제격인 것 같아요. 그래서 팬트리까지 살펴보셨고, 쭉 복도를 지나면 바로 앞에는 멀티룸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 반대쪽에는 안방 공간입니다. 자, 저는 주방과 거실 한번 쓱 살펴보고요. 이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정면에 보여지는 게 이제 거실이 되겠죠. 그리고 이 거실창 기준으로 방향은 서향에 가까운 남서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이제 주의 깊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바닥을 보시면 와, 폭도 굉장히 넓고요. 요 벽체 길이도 상당히 넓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쪽은 이제 티비 아트 월 자리인데, 어, 티비 아트 월 같은 경우는 포세린 타일인데 무광이네요. 무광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인터컴, 그리고 조명등, 온도 조절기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반대편에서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넓은 거실이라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그리고 멀티룸 쪽 벽측에는 이제 소파 공간이 될 텐데요. 이 소파 길이도 꽤 길어서 어, 한 육 인용 소파도 넉넉하게 들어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 현장에서 시공되고 있는 모든 샤시는 엘지 하우시스, 일군 브랜드 엘지 하우시스 샤시이고요. 그리고 거실 천장에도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삼성 제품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모습이 되겠고요. 바로 이어서 요, 그 주방 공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도, 어, 조명이 간접 조명 등이 이렇게 이쁘게 되어 있어서, 어, 조금 더 인테리어적인 측면에서는 좋아 보이고요. 주방도 폭이 꽤나 넓은 모습이에요. 그리고 이쪽에는 양문형 냉장고 두 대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보여지고요. 그리고 반대편에는 아일랜드 식탁과 함께 디귿자 형태로 마련된 주방 공간인데, 음, 일단은 그 식구수가 많지 않다면, 어, 여기가 이제 무릎 안쪽까지 들어갈 수 있게끔, 어, 상판이 마련이 되어 있어서 이 아일랜드 식탁을 일반 식탁으로 사용을 해도 되는데, 만약에 식구수가 조금 더 많다 그러면 이렇게 T자 형태로, 예, 추가 다, 그 식탁을 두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상부장도 굉장히 촘촘히 마련이 되어 있고, 하부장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어, 틈틈이 마련이 되어 있어서, 음, 주방 수납 공간이 부족하다라는 느낌은 전혀 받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지금 보여지진 않지만, 음, 삼 구 하이라이트 제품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렌지 후드도 이렇게 히든 렌지 두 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어서, 음, 환기 걱정은 더 없어 보이고, 그리고 무엇보다 뭐 렌지 후드, 후드가 조금 부족하다라고 하셔도 이렇게 주방에도 환기창이 넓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어, 환기 걱정은 정말 없어 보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싱크볼도 여유 있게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주방 옆에 붙어 있는 다용도실 공간이 될 텐데요. 일단은 문은 아직 설치를 해 놓지 않았나 봐요. 그래서 문은 슬라이딩 도어입니다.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가 될 예정이고요. 이렇게 다용도실의 바닥 면적을 보시면 이렇게만 딱 봤을 때는 좀 작아 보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기역자 한 채로 단차가 조금 높게 만들어져 있어서 요 라인대로 이제 세탁기 건조기 두시고 여기다가 추가 냉장고 있으신 분들은 냉장고 배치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도도 여기 하나 저기 하나 이렇게 양쪽으로 설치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보일러는 일 등급 보일러 경동 나비엔 제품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다용도실도 막 그렇게 넓진 않지만 어쨌든 넉넉하게 쓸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모습이었어요. 자, 그리고 이어서 침실, 세 번째 침실, 네 번째 안방 침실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바로 멀티룸을 살펴볼 텐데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직 멀티룸 문이 설치가 되어 있지 않은 모습이에요. 그래서 멀티룸 같은 경우에는 양문형으로 문을 설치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냥 일반 문이 아니라 어, 유리 파티션으로 된 문이라고 해요. 자, 그리고 이렇게 사이즈를 한번 좀 볼게요. 사이즈도 그냥 제일 첫 번째 보셨던 침실 그 사이즈랑 큰 차이는 없어 보여요. 그래서 어, 그냥 일반 침실 사이즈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삼성 제품 들어가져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딱 보시면 음, 아무래도 멀티룸 공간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벽을 파티션, 유리 파티션으로 일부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개방감 있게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멀티룸 공간이 되겠고요. 거실 쪽에서 봐도 조금 더 넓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아마 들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어, 이 공간을 그냥 일반 침실로 쓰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쪽에다가 그냥 커튼을 이렇게 길게 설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보통 이 멀티룸을 일반 침실로 쓰는 경우는 거의 없겠죠. 자, 마지막으로 보실 곳은 바로 안방 공간이 될 텐데요. 자, 일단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준비가 되어 있네요. 이렇게 바닥을 쫙 이렇게 보시면 어, 실제 카메라로 보시는 것보다는 음, 실제로 나오셔서 보시는 게 더 넓어 보일 거예요. 그래서 음, 침대를 이쪽 측면에 침대를 배치를 하고, 그리고 요, 요쪽 라인에 추가 붙박이장 설치를 해도 될 것 같고, 아니면은 그냥 화장대 어, 만들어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요 안쪽에 추가적으로 드레스룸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 좌측에 보시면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이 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어, 직사각형 정도의 드레스룸 공간은 아니지만 음, 어쨌든 여유가 굉장히 있어 보이는 드레스룸 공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준비된 시스템장은 기본 옵션 상품이라고 합니다. 아, 그래서 어, 모양 자체가 직사각형은 아니지만 어, 어쨌든 이런 식으로 시스템장을 배치를 한다면 많은 옷 수납도 가능해 보일 것 같아요. 네, 여기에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더 있죠. 그래서 시스템장으로 배치되어 있는 공간보다 더 많은 옷을 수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문도 이렇게 설치가 된다고 합니다. 슬라이딩 도어로. 그래서 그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바로 욕실로 이어지는 공간에는 여기는 조금 공간이 좀 협소해요. 그래서 화장대로 쓸 수 있게끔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 놓은 모습이긴 한데, 음, 화장대는 추천드리진 않아요. 왜냐면 동선에 조금 문제가 될 것 같아요. 좀 불편해 보여요. 자, 그리고 안방에 마련된 욕실 공간이 되겠습니다. 안방에도 이런 식으로 샤워 부스가 만들어져 있어서 여기에도 또 샤워를 하셔도 무방해 보이고요. 그리고 해바라기 샤워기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자, 이렇게 안방 욕실까지 어, 살펴보셨고요. 자, 이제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곳이 테라스 공간이 되겠는데요. 아, 구독자 여러분들 너무 놀라지 마세요. 테라스가 굉장히 어마어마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마련된 테라스 공간인데, 저쪽 사다리꼴 모양으로 되어 있는 땅은 어, 텃밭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해요. 그래서 텃밭도 생각을 하신다 라고 하시면 이 테라스 집이 제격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쫙 이렇게 테라스 면적을 쭉 제가 보여드릴 텐데, 와, 진짜 굉장합니다. 진짜 어마어마한 테라스 공간이고요. 어, 요, 요런 직사각형 형태로 만들어진 이 테라스를 제일 선호한다고 해요. 그래서 테라스 모양도 굉장히 이쁘게 되어 있고요. 지금은 공구리만 쳐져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 위에 데크를 설치를 하고, 그리고 저쪽 라인에는 당연히 펜스도 추가적으로 설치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 이렇게만 딱 봐, 봤을 때 아, 위험하다라고는 생각은 안 하셔도 돼요. 예, 절대 오해하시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넓은 테라스를 쓸 수 있는 음, 방 네 개짜리 구조를 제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방 네 개짜리 어, 테라스 타입 영상을 모두 마쳤는데요. 어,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진짜 가격도 이 야당동 시세 대비해서 가격도 상당히 저렴하지만 음, 무엇보다 담보대출 조건이 상당히 좋아요. 뭐 역대급으로 이렇게 담보대출 조건이 좋은 현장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인기리에 분양이 되고 있고요. 지난주에 오픈을 했지만 어, 오픈하자마자 세 개 동 가까이 계약이 된 그런 현장입니다. 그래서 어, 최저 입주금으로 방 네 개짜리 넓은 집, 그리고 테라스나 복층까지 찾는다 라고 하시면 어, 이 집이 제격인 것 같고요. 상단에 게재된 대표번호로 필히 연락을 주시고 예약을 잡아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겠고요. 저는 다른 현장에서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